안녕하세요. 지성당의 지성입니다. 오늘은 계속 이제 칠월 운세를 하고 있습니다. 칠월 운세 이제 이번 시간은 사유축, 뱀띠, 닭띠, 소띠 어, 이렇게를 할 건데, 이분들이 올해 삼재잖아요. 삼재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겪으실 게 보여요. 올해부터 삼재가 시작인데 아무쪼록 음, 나쁜 일 잘 피해가시고 좋은 일은 또 받아들이시고 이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칠월 운세를 시작하기 전에 음, 다른 띠에서도 말했지만 운세라는 건 띠별로만 볼 수 없습니다. 같은 띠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동일한 작용을 하지 않고, 같은 띠라고 해서 모든 분들이 뭐 다 좋은 일, 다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진 않기 때문에 참고 삼아 재미삼아로만 봐주시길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음, 제가 모든 분들을 다 디테일하게 띠별로 이 어떤 일이 생길 것이다, 어떤 일이 생기고 어떻게 진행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진 못합니다. 이유가 어, 정말 이 한 띠의 이 달의 기운이 어떤 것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봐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음, 전화 상담 가능하고 이쪽 번호로 어, 예약 문의 주시면 되니까 디테일하게 원하시면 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사유축 첫 번째 이제 뱀띠 칠월 운세입니다. 뱀띠 분들, 뱀띠 분들 악삼재라는 소리 원체 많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셔서 어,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좀 조심은 하시는 게 좋겠죠. 음, 칠월 달은 솔직히 뭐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겠지만 어, 천살이 들어있는 해, 아, 달이에요. 어, 뱀띠 분들이 천살이라고 하면은 어, 천재지변, 그리고 뭐 죽음과 관련된 갑자기 급작스러운 사고와 관련된 살이기 때문에 음, 어떤 분들은 상문이라고도 부르고 뭐 다양한 이름으로도 불리는데, 음, 솔직히 천살이 끼어있는 달은 별일 없이 무난하게 아무 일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솔직하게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한번 일이 터졌다 하면 어, 작은 일이 아니라 큰 일만 터지기 때문에 어, 주의를 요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게다가 삼재의 기운까지 있으니까 칠월달은 아무쪼록 좀 조심하는, 조심해서 나쁠 거 없으니까요. 조심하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고수도 따를 수가 있고, 음, 사업적으로 약간 많이 힘들 수도 있고, 어, 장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집안 일에 약, 약간 우환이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안 좋은 소리만 하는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조심하는 게 나쁠 게 없잖아요. 음, 두 번째, 닭띠 말씀드릴게요. 닭띠 분들은 보자. 구설이 따르네요. 구설. 네, 구설이 조금 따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 말이 오고 가서 망신당할 일이 따를 수가 있으니까 음, 아무래도 입조심과 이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안 하는 게 좋겠죠. 어, 평소에 자기가 숨기고 싶은 일이 있으면 아무리 친한 지인이라 하더라도 약간 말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이 돌고 돌아서 이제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나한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말조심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망신수가 보이기 때문에 조금만 음, 행동거지에 주의를 요하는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사유축 이 새띠 분들은 칠월 달에 정말 제가 조심하라는 말밖에 못하겠어서 음, 다시 한번 죄송한 기분 그리고 말씀 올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띠. 소띠 분들은 몸이 조금 다운될 게 보여요. 건강적으로 어, 되게 활발한 신체라고 보여지진 않고 인연적으로도 많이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어, 남편과 아니 혹은 아내와 혹은 친구와 이렇게 인연을 맺고 있는 사람들끼리 어, 이별수나 이렇게 약간 다툴 혹은 이렇게 몸이 몸으로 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삼재이신 이 새띠 분들 어, 아무쪼록 별일 없이 무난한 무난한 한 해, 한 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전부 다들 칠월달 좋은 일만 많이 받아들이시고 나쁜 일은 다 피해 가시길 바랄게요. 음, 지성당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